이 일 후에 그 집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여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순종에 감추어 놓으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이런 경우 있습니다. 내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틀림없는 사실이고 전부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게 다가 아니었구나. 뒤늦게 깨닫는 경우 말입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잘못 생각하고 어리석은 판단을 내림으로써 후회 막급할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때를 놓쳐 돌이킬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앙의 세계에서는 더더욱 더 그렇습니다. 때문에 잠언 십사 장 십이 절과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반복하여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것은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이해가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기근이 계속되는 상황에 아합 왕은 그 책임을 엘리야에게 물어 그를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이때 하나님 숨어있던 엘리야에게 말씀하시기를, 엘리야야, 너는 일어나 사르밧에 살고 있는 한 여인을 찾아가서 그에게 음식을 청하여 대접받으라고 명하십니다. 이 위험한 상황에서 말입니다. 엘리야는 자신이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명하시니 아합 왕을 피해 사르밧으로 향합니다. 드디어 엘리야는 그 여인을 만나 먹을 음식을 청합니다. 그런데 돌아오는 소리는 정말 당혹스럽습니다. 십칠 장 십이 절입니다. 선지자님, 나는 떡이 없습니다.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이 조금 있을 뿐입니다. 이제 나는 내 아들과 함께 마지막 한 끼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음을 기다리려고 합니다. 음식을 청했던 엘리야, 얼마나 당혹스럽고 미안했겠습니까? 이때 보통 사람 같았으면, 아니 하나님은 어찌 이런 가난한 여인에게 나를 보내셨는가 하고 하나님 처사에 답답해하기도 하고 심지어 원망스러운 마음까지 가졌을 겁니다. 목숨까지 걸고 왔으니 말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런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하면 어떤 마음이 드셨겠습니까? 그런데 엘리야 이 상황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이지요. 여인이여, 나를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오십시오. 그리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라. 그리고 이어서 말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이 말씀을 받은 사르밧 여인, 놀랍게도 아멘으로 받고 순종합니다. 그랬더니 여호와의 말씀대로 지면에 비가 내리기까지 이 여인의 가정에 있는 이 가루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는 은혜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리야나 사르밧 여인이 이 은혜의 자리까지 순종하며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이해가 돼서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순종하며 여기까지 온 것이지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하니 순종하며 달려와 보니 그 자리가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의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을 인정하고 주시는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순종함을 통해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깊고 오묘한 뜻을 때때로 펼쳐나가시기 때문입니다. 이에 좋은 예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을 보면 가나에서 열리는 혼인잔치에 예수님과 그의 어머니 그리고 제자들이 초청을 받아 갔습니다. 잔치가 무르익어 갈 즈음 그만 포도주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하인들을 불러 명하시지요. 돌 항아리 여섯을 가리키시며 물로 채우라고 말씀합니다. 아니, 포도주가 떨어진 이 상황에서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인들은 순종합니다. 항아리 아귀까지 가득 가득 채웠다고 했습니다. 최선을 다한 순종이지요.
잠시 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떠서 잔치를 주관하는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십니다. 이는 분명 물인데 하인들은 누구보다도 이를 잘 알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마치 이것이 포도주인 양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 맛보게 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때도 하인들 순종하여 연회장에게 갖다 줍니다. 맛을 본 연회장 놀라운 고백을 하지요. 어디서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가지고 왔느냐 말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있습니다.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이들이 누굽니까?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한 사람들입니다. 소망하기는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은 은혜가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순종한 이들에게 제이 막에 관한 말씀이 시작됩니다. 십칠 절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네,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순종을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가루통의 가루가, 기름병의 기름이 넘치는 상황 속에서 갑자기 이 여인의 아들이 병이 들고 증세가 위중하더니 결국 죽은 겁니다. 이 죽음은 감사와 기쁨을 한순간에 슬픔과 절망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때 이 여인이 피통함 속에 엘리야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네, 여러분, 이 여인의 고백에서 보듯이 지금 아들의 죽음이 엘리야에게 상당한 책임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 때문에 내 아들이 죽었다는 거예요. 도대체 엘리야에게 무슨 책임이 있습니까? 이 십팔 절에서 보듯이 당신은 왜 나로 하여금 내 죄를 생각나게 해서 내 아들을 죽게 했느냐는 거예요. 이 말은 죄가 죽음을 가져왔다는 겁니다. 음? 그렇습니다. 지금 이 여인은 아들의 죽음을 통해 아주 중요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죄가 죽음을 가져왔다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여인은 지금까지 생각하기를 죽음은 가루통에 가루가 떨어지고 기름통에 기름이 떨어지면 죽음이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틀린 생각은 아니지요. 그러나 이 생각이 다는 아니지 않습니까? 음? 지금 이 여인은 아들의 죽음을 통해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죽음은 가루통이나 기름병에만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죄가 죽음을 가져온다는 사실을 새롭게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하나님은 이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시려고 엘리야를 이곳에 보내신 것이었습니다. 한 끼 음식 대접받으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엘리야는 목숨 걸고 순종하기를 잘했습니다. 그만한 가치가 있었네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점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죄로 인한 죽음은 결코 사르밧 아들에게만 국한된 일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내 자신과 결코 무관하지 않다는 겁니다. 왜요? 죄는 온 인류를 한순간에 저주와 사망에 이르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죄에 무너져 저주와 사망에 이르게 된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 죄에 무너지고 죄인이 되니 이들로 하여금 축복의 땅 에덴이 저주의 땅으로 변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때문에 이 사르밧 여인의 아들이 죄로 죽은 것은 그에게 국한된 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와 결코 무관한 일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죄는 삼손을 무너뜨려서 그 인생을 비참하게 망가뜨렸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인 가룟 유다 역시 죄에 무너지니 자신의 스승 예수를 은 삼십 냥에 팔아넘기고 비참하게 그 인생을 마감 짓게 했습니다. 이것이 죄의 속성입니다. 죄는 이렇게 인생을 망하게 하고 비참하게 하고 멸망하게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죄로 인한 사망은 단순히 육체적 죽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죄로 인한 사망은 단순히 육체적 죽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죄로 인한 사망이란 저주요, 멸망이요, 영원한 지옥 형벌에 처해지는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삼손이나 가룟 유다의 죽음이 더더욱 비참한 것은 그 죽음이 죄로 인한 심판으로 저주요, 멸망이요, 지옥의 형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르밧 여인이 아들의 죽음 앞에 절망과 비통함으로 울부짖는 이유가 그 죽음 역시 죄로 인한 죽음으로 저주요, 멸망이요, 영원한 지옥 형벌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온 인류가 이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을진대 이런 인생을 향해서 소망이 있다고 누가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가루통에 가루가 채워졌다고, 기름통에 기름이 넘쳐난다고, 이 사실로 인하여 누가 인생은 소망이 있다고 감히 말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죄로 인해 죽은 아들로 인해 슬피 우는 여인을 향해 엘리야가 말합니다. 아들을 달라. 그리고 엘리야는 죽은 아들을 가슴에 품고 자신이 거처하는 기도처 다락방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게 이십 절입니다. 우리 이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야의 기도를 한번 우리가 들어보십시다. 읽겠습니다. 시작. 네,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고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음? 엘리야의 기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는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 다시 한번 확실히 알 수 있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들의 죽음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아들의 죽음, 가루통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들의 죽음은 기름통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들의 죽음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를 기도를 통해 우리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시며 죄에 대해 진노하시고 죄에 대하여 재앙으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엘리야, 죄로 인해 죽은 아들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려달라고 간구합니다. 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이 아이 몸에 혼이 돌아오게 함으로 살아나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확증하고 깨달아야 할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 되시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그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재앙을 가져오는 이 악한 죄악을 해결해 주시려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죄인이 죄로 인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행하신 일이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죽은 사르밧 아들을 엘리사를 통해 살리신 은혜는 그 아들에게만 국한된 은혜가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구원하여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악하고 더러운 죄의 짐을 벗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죄에서 구원받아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믿으시면 우리 크게 아멘으로 화답하십니다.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의 후사로 영생의 길을 걸어가게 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그러나 예수님, 이를 듣지도 않고 믿지도 않는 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이 구원의 때를 놓친 자들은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만사에는 기한과 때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씨를 뿌릴 때가 있으며 자랄 때가 있고 자랐으면 반드시 거두어 드릴 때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사함 받고 구원의 때가 있음을 명심하시고 이 구원의 때를 놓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구원하심을 감사하며 주신 말씀에 순종하여 예비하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경우들을 만나게 됩니다. 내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틀림없는 사실이고 전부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게 다가 아니었구나 뒤늦게 깨닫는 경우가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을 통해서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우리는 누가 뭐래도 믿음의 사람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입니다. 주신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려 함에 있어 우리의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주께서 말씀하시니 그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나아가리라고 하는 멋진 고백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도 선포되게 하여 주셔서 순종한 자들에게 예비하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주인공으로 저희들을 세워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기를 기도하고 원합니다. 무엇보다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만사 기한의 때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죄 사함 받은 때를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구원의 때를 놓치고 뒤늦게 후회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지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늘 감동시켜 주셔서 그 말씀 속에서 내 죄를 사하신 예수님 만나게 하시고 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며 구원의 즐거움 속에 오늘을 살아가게 하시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